잠깐.
아, 안돼 안돼 안돼. 카벨. 아, 씨발.
어디?
카벨 반피 바. 같이 잡으러 가자니까.
쓰리바.
그냥 쓰리바 쪽으로 빠졌어. 같이 가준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 데저트 이글 들었으면 잡았는데. 개깜놀했네. 반피?
아, 바닥 뚫어놨네. 이거 침실 밑에 바닥 뚫어놨네.
카벨! Red ping!
스트립바에 있는데?
콜.
<laughs>
Nice.
아, 이거 여기를 뚫어놨네.
이제 예거 로머. 나는 어차피 카운터 roamer였으니까.
드론 좀 봐줘.
냉.
와,
참이 없죠?
EMP incoming.
이거 대처 와줘야 돼.
어디로?
카이딘.
CCTV 낚인 거 실화냐? 어디 해줘?
주방.
주방? EMP?
나온다, 나온다. 아, 씨.
나 이거 300 뚫으려고 예배당.
아, 손각 씨다. 아, 짜증나.
저런 저런.
너 왼쪽 벽. 뚫었어. 여기, 여기.
카이드 문 옆에. 빨핑. 찍혔다. 아, 찍지 말걸.
15 seconds remaining. 10 seconds.
너 왼쪽 봐야 돼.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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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4 last stop standing.
오!
Nice!
4 eliminated.
고압상 깼는데 일단.
겜.
Nice. 밴디컷.
Located a bomb.
얘가 뭐, 야 이거 커넥터에 있어, 커넥터. 얘가 엎드려 있대.
다 사이트겠다 이거.
커넥터 조심.
괜찮아, 대기. 미라 vertical 해볼게요.
드론 넣을게요.
커넥터.
커넥터 예거.
커넥터.
커넥터 예거.
와인으로. 미라디. Red ping.
에코 와이너리 red ping. 에코 부상.
Op 4 last operator.
이 last red ping 이거. 와인
커넥터, 커넥터, 커넥터.
커넥터. 커넥터 last. Red ping. 계속 찍어요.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Nice.
Op 4 neutralized.
블리츠 오른쪽으로 가자. 내가 이쪽 볼게.
오른쪽. 넘어갔어요.
뮤토가 있네요, 뮤토.
아니, 아니, 아니. 사이트 있어요.
You located a bomb.
잡았어?
어, 이게 안 죽는다고? 어, 이게 안 죽어? 뭐야?
잡았어, 내가 잡았어.
뭔데?
얘네 A 사이트에 발키리.
아니, 아니, 뭐, 톡소리가 세 번 났거든요?
천문에 하나, 천문에.
아니, 톡소리가 세 번이 났는데 안 죽는다고?
Device is going dark! Breach charges active, tossing EMP grenade. Fire in the hole.
아, 어떡하래.
오, 뭐야? 오, 왜, 어우, delay 있다 터져. 놀래라.
발키리.
어? 어?
발키리 컷.
Reloading.
에코 어디서 쏜 거지?
저 설할게요.
에코, 그,
설중.
4 last stop standing.
에코 컷.
트로피.
Defuser is active.
동계 예고 있고, 동계에 둘 있다.
Protected.
캅칸 동계예요, 형. 사이트 저것도 잘라줘야 되는데.
B 설대 하나, B 설대 하나.
카이드, 그거.
동계 하나.
팀 차고 쪽으로 push
예거 컷.
Nice.
가능해요?
하나 더.
내가 차고 쪽으로.
어이구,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The defuser is no longer in
됐어.
아, 못 잡았어요.
your possession.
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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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왔어. 위에 나왔어요.
Op 4 last stop standing.
Nice.
차고로?
누가 마지막 위치 어디야?
야, 저 디퓨저 어디야?
위에요, 위에.
Drones activated.
아이고.
계단 클 차고 쪽.
저기네. 차고 쪽 있네.
차고, 차고, 차고.
디퓨저 들고 들어와, 탱구.
차고 아직 있음?
간다, 간다, 간다. 넘어갔다, 넘어갔다.
Nice!
나이스.
Op 4 eliminated.
아, 계단, 당구대 안에 있는 건 잘랐어요, 지금.
Disabling electronics.
계단에 있는 거.
와, 나왔어, 씨.
당구대 살리겠다.
옛감시다, 계단.
뮤트 개피예요.
Nice.
Op 4 eliminated.
하나 들어와봐.
온리 예걸.
됐어. 너무.
지하 발키리요. 아, 발키리.
Disabling electronics.
지하 리전.
입구 좀 막아줘. 입구 좀 막아줘. 입구 막아줘. 입구 막아줘.
여기 리전. 이거 에코 아니면 발키리 캠 박혀 있는데?
예거 컷. 예거 컷.
발키리가 어딨지?
에코다 에코. 에코 요 금방.
깼어.
소리 났는데.
에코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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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이거 나 그냥 쑥 들어갈게요. Smoke.
차고에 에코.
저핑이야.
아, 나 이거 죽었다. 아, 고독.
아이씨. 사이트 안에. 발키리 엎드렸어요.
어? 아, 철창 씨.
아, 장난해. 이런 못 내려가는데.
어디 있는데?
얘 깜시다 밑에.
밴딧, 밴딧.
박물관 쪽에 뭐 하나. 박물관 밴딧.
같이 drop할 동지 구합니다.
박물관 밴딧.
아니, 내거 드론 좀 봐줘, 동민아.
네.
미친 밑에 있어 계속. 아, 존나 무섭게.
그 밑에 있다고?
깜시탑에 리전 있어요.
Device is going dark.
빠졌어.
아, 이거 강화 안 돼 있네?
발키리 컷이네?
Device is going dark.
대처 빨리 와줘요.
Bomb has been located.
EMP incoming.
쏘는 데를 아무도 push 안 하는데. 형 그쪽에 없어요.
아, 돌았다. 지금 죽여야 돼.
4 remaining. The defuser is now secured.
일어나세요, 용사여.
Recover the defuser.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Nice.
Op 4 eliminated.
예거 다운.
어?
이게 헤드가 안 맞네.
Nice.
Device is going dark.
와, 돌려놓는 거 봐, 대가리.
이 깨져.
Lights out. Tossing EMP grenade.
발킬캠.
하나 중계.
Nice! Last 중계?
그런 것 같아요.
아이고, 중계.
이거 그냥
Nice!
영림 눌러주는 것밖에 없다.
Disabling electronics.
예골. 누구였다. 발 맞음.
EMP incoming.
카이디 있는 거 아니야?
아니, 프로스트 있어요. 프로스트. 프로스트 조심. 프로스트 밴딧.
아, 착하네.
이거 계속 시작한다 이거.
이거 아껴. 서마이트.
You located a bomb.
누가 여기다 총 쏴봐. 소리 못 듣게. 계속 계속 쏴, 계속 쏴, 계속 쏴.
리전
열렸고.
오케이. 차고 하나 나갔어.
으아! 예거.
어디?
예거 딸피 안에. B 사이트 안에 딸피.
You have located a bomb.
그 정도로 딸피는 아닌데 탱구야. <laughs>
프로스 계단.
아 씨발 진짜.
다운!
뭐야?
딸피였어, 딸피.
트위치다.
촉!